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나눕니다. 함께 공유하며 묵상합시다. 야곱은 드디어 20년 동안 머물렀던 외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 고향으로 향합니다. 사실 라반의 안색은 변했고 그의 아들들은 야곱을 시기하고 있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위기의 순간이었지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머물러야 할 때와 떠나야 할 때를 결정하는 기준은 사람의 눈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라반은 도망친 야곱을 추격해왔지만 하나님께서는 꿈에 나타나 라반을 막아주셨습니다. 야곱이 스스로를 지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방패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공격이나 상황에 두려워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라반과의 결별은 단순히 도망치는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온전한 독립된 존재로 세우시는 과정이었습니다. 야곱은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맞이합니다. 바로 형 에서를 만나야 하는 순간입니다. 야곱은 여전히 자신의 꾀를 사용하여 선물을 먼저 보내고 무리를 나눕니다. 하지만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홀로 남겨진 얍복 나루에서 그는 어떤 사람과 밤새도록 씨름하게 됩니다. 이 씨름은 야곱이 자신의 수단과 방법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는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환도뼈를 치심으로 그를 굴복시키셨고 그의 이름을 야곱 속이는 자에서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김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것은 야곱이 힘이 세서 이겼다는 뜻이 아닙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늘어지는 그의 간절함과 항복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경험해야 합니다. 내 힘으로 하려는 의지가 꺾이고 다리를 절게 되었을 때 오히려 야곱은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진정한 평안을 얻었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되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승리한 인생이 됩니다.